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손명입니다. 자, 오늘은 해외선물 핵심 규칙 반드시 지켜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한 말씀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에 많이 보시면 너무나도 많은 규칙들이 있어요. 근데 저만이 갖고 있는 규칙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 규칙을 이십육 년 동안 꾸준히 이어오고 있고, 그 규칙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그 투자에 적용을 하신다면 상당한 어떤 이득을 좀 볼 수 있겠다라는 차원에서 오늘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첫 번째, 주식 기법을 적용하지 말아라는 얘기예요. 주식하고 해외 선물은 기법 자체가 틀린 부분이 상당히 많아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 서적이라든지 유튜브를 어떻게 찾아봐도 마땅한 어떤 기법 책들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막연하게 주식을 하셨던 분들이 해외 선물에 이제 뛰어드시다가 주식 기법을 적용을 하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손실을 비일비재하게 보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절대로 주식 기법을 해외 선물에 적용하지 마라. 분명히 다릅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 영상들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해외 선물에 쓰여지는 기법, 그건 분명히 차원이 다릅니다. 왜? 주식은 원웨이잖아요. 상방향. 그죠? 자, 근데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해외 선물은 어떻습니까? 파생이죠. 파생. 파생은 쌍방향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죠. 올라갈 때도 수익을 낼 수도 있고 내려갈 때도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패턴, 어떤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주식 기법을 막연하게 적용을 할 때는 큰 낭패를 보겠다. 그러니까 절대 주식 기법 활용하지 마시고 해외선물 기법들 꼭 활용하셔서 안전한 투자를 해라. 이렇게 첫 번째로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기다림의 미학입니다. 확률이 높은 구간에서만 매매를 해라. 이게 어쩌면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주식은 한 방향이죠. 상승할 때만 수익을 내잖아요. 자, 이거는 상승 하락 때도 수익도 볼 수 있고 손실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어떻습니까? 해외 선물은 스물세 시간, 스물세 시간을 매매를 해야 되는 그런 아주 지루한 상품이면서 기회가 상당히 많은 상품이에요. 집중력 틀어지면 손실을 무한대로도 볼 수 있는 그런 단점도 있겠죠. 그런데 이십삼 시간을 계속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골든타임. 자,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자, 네 시부터 여덟 시까지, 요때가 가장 어떤 변동폭이 적고 초보자분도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타임이라는 거예요. 그 시간을 좀 기다리셨다가 그때 적극 활용을 하시면 어떻습니까? 일단은 확률이 높은 구간에서 매매를 하기에 심적으로 그리고 이제 금액적으로 부담이 좀 덜하겠죠. 그래서 무조건 이십삼 시간 쳐다보지 마시고 요 골든 타임 시간대만 기다리셨다가 그때 투자를 해라. 기다림의 미학이라는 얘기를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마음이 급하다고 해서 이십삼 시간 계속 하시면 안 돼요. 이때가 또 기회 안 나면 다음에 하시면 되고, 꼭 그냥 무한대로 그죠? 수익을 내려고 뭐 이십삼 시간 차트 보고 하지 마세요. 그건 절대 의미 없는 행위다. 그렇게 두 번째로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삼 번 보시면 전문성이 없는 사설 방송 듣지도 보지도 마라라는 얘기를 제가 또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러죠. 사설 방송이 지금 난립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뭐 가끔 이것저것 뭐 사설 방송을 좀 보기도 하는데, 저거는 어느 정도 이, 이 전문가, 확실히 전문 트레이더라고 하죠. 리딩 전문가. 자, 어느 정도 캐리어가 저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젊다고 해서 캐리어가 없는 건 아니에요. 주식이나 파생이나 마찬가지예요. 어느 정도 이 세월에 대한 때가 좀 묻고 어느 경력이 있는 분이 좀 어떻겠습니까? 보는 시각들이 상당히 넓죠. 그죠? 경험도 또 해봤고, 본인 천명은 천구백구십육 년도부터 지금까지 계속 투자를 하고 있어요. 이십칠 년이라는 세월이죠. 결코 짧은 세월은 아닙니다. 그런 것들이 참 몸에 묻어나오고, 여러분들 다 제가 차트를 엄청 많이 봤겠죠. 그죠? 공부도 많이 했을 테고. 자, 거기에서 위험관리, 리스크 관리를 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잘하는 사람, 그런 사설 방송을 좀 들어라. 그런 것도 없이 그냥 맨날 차트 갖고 시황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요. 뭐 차트 가지고 하루 종일 떠드는 그런 방송들이 비일비재해요. 그런 거는 절대 듣지도 말고 보지도 마라. 말씀을 또 드리고 싶어요. 제일 핵심이 그겁니다. 물타기 다계약하는 방송은 절대 듣지 마라. 이게 별표 다섯 개입니다. 자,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이 방송 보시다 보면. 저도 이제 우리 이제 회원들 중에 몇 분이 또 가끔가다 이런 개인적인 상담을 받을 때가 많아요. 야, 뭐 어디 갔더니 갑자기 뭐 열 계약, 뭐 다섯 계약, 뭐 그 이상도 계약을 막 하더니 그냥 한 방에 뭐 일, 이십 분 만에 그냥 뭐 몇 천만 원 날렸더라. 그런 얘기도 듣고, 저는 한 계약이 원칙이에요. 근데 한 계약을 들어가다가, 자, 예를 들어서 매도로 들어갔다 칩시다. 물렸어요. 그러면은 손절하고 끝내면 되는데, 실력이 없는 사람도 어떻게 하냐, 계속 물타기를 해요. 그럼 한 계약이 두 계약이 되고 두 계약이 세 계약이 된다는 거예요. 그건 실력이 아니에요. 도 아니면 뭐예요? 저승까지 가자는 거예요. 지옥으로 가는 급행열차 타자는 거예요. 그 급행열차 종착역은 어디예요? 로스컷이죠, 로스컷. 로스컷까지 가는 거예요. 딱 가고 나서 이제 로스컷 당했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방송 끝내겠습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다 끝나는 거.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닙니까? 자, 여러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물타기, 불타기 다 계약하는데 절대 방송 들어가지 마세요. 그럼 여러분, 자, 해외 선물 돈 바로 하루 이틀 하려고 지금 투자를 하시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올해도 하고 싶으신 거잖아요. 자, 그럼 이런 방송을 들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듣지 마세요. 자, 이 천명. 자, 카카오톡에 들어오세요. 그 제 리딩방에 들어오세요. 저는 절대 한 계약 원칙이고 손절 무조건 걸고, 그리고 손익비를 철저하게 관리하면서 지금까지 여기에 와 있습니다. 그런 전문가의 방송을 들어서 여러분의 해박한 지식을 좀 넓히고 좀 멀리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식견을 갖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겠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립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반드시 핵심 규칙입니다. 이 규칙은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이 규칙은 반드시 지키면서 투자 전략을 짜놔야 되겠다. 그렇게 제가 강조를 거듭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